스무 살 때 이 무속행위 하는 게 집안에 계셔서 너무 싫어서 집을 뛰쳐나왔대요. 근데 스무 살 때부터 어, 스님이 되든가 아니면 이 무속인이 되라고 이렇게 많이 들었대요. 그 소리를. 그래서 안 하고 이제 버티다가 어, 지금 이제 오셨는데, 그래서 내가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 대신에 어떤 분은 정말 또 요 근래인데 지금 거의 그분은 정말 지금 거의 몸에 암이 거의 좀 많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분은, 그분은 제가 어, 아무것도 보지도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거의 몸에 거의 진행이 많이 됐을 거다. 그 대신에 수술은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장기에 뭐 대장이고 폐고 다 암이 지금 퍼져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분은 저기 대전에서 지금 치료를 받고 계시는데, 어, 방사선 치료를 받고 계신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몰랐는데 이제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몸이 아팠을 때는 신을 모셔야 되는데 어, 안 모셔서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저는 사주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서 내가 혹시 이 집에 어, 저처럼 무속하시는 분이 계셨냐고 묻더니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제가 이제 저희 집으로 오세요 그랬어요. 한번. 집으로 오셨는데 그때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스무 살 때 이 무속행위 하는 게 집안에 계셔서 너무 싫어서 집을 뛰쳐나왔대요. 근데 스무 살 때부터 어, 스님이 되든가 아니면 이 무속인이 되라고 이렇게 많이 들었대요. 그 소리를. 그래서 안 하고 이제 버티다가 어, 지금 이제 오셨는데, 그래서 내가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 대신에 칼을 대버리면 수술을 해버리면 더 오래 지, 빨리 진행이 되니 방사선 치료만 받아라, 이렇게 해줘서 지금 방사선 치료를 받고 계세요. 그분은. 그렇다고 그분을 제가 구술시킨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아신 분한테. 내가 불사 선생님한테 내 정보를 아무것도 안 줬는데 어떻게 그렇게 알았는지 정말 소름 끼치고 놀래서 그날 저하고 상담을 하고 갔는데 세 시간도 잠을 못 잤는데 병원에서는 이미 이제 그 소리를 조금 듣고 오신 것 같아요. 근데 열네 시간을 너무너무 편안하게 잠을 잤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은 음, 어느 때로는 무속의 힘을 빌려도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무속 신앙은 옛날부터 내려온 신앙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적이 있었고.